아, 진짜.
왜? 왜?
아니, 지금 밖에 비 오는데 왜 우산 혼자 쓰고 도망가는데 몇 번을 불렀는데.
아니, 우산 같이 있으면 나도 맞잖아. 아니, 우산이 작으니까 한 명이라도 안 젖어야 될 거 아니야.
아, 진짜 우산 봐. 아니, 같이 앉아줄 수 있잖아.
야, 아니 미세먼지 비 다 맞아가지고 나 건강 안 좋아지면 네가 책임질 거야?
팀 아니야, 우리?
아, 내 건강 내가 지켜야지.
아니, 그렇게 건강 지키고 싶으셨어요? 그럼 동생인 내가 한번 도와줄게. 잠깐만, 내 힘으로는 부족할 것 같으니까 내 분신들을 내가 좀 불렀어.
어. 뭐야?
자, 형들 나와봐.
원수야, 들어가자.
자, 들어가자.
야, 뭐야, 타코야키 3개야 지금?
타코야키라니. 야, 이 새끼야, 뭐 하는 거야, 이 새끼야.
아니, 이거 우리 컨텐츠야, 우리 컨텐츠. 입 좀 다물어.
너나 일단 입냄새나 이 새끼야.
내 동생 왜 때리는 거야?
야, 뭐야.
알았어. 일단 뭉치고. 승호 형, 우리가 하나하나 다 지켜주러 지금 갈게.
가자! 가자!
가자! 자, 컴퓨터 끄자!
뭐야?
컴퓨터를 너무 많이 해. 형 시력 좀 지켜야지. 아, 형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.
아, 뭘 지키냐, 시력 지켜보자. 이 비주얼 뭐야? 아니, 삼박으로 이자 간 거야?
아, 생각은 하고 있었어.
야, 그리고 나 시력이 좋아. 나는 원래 1.5 1.5야. 나 시력 지킬
아, 근데 또 미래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미리미리 지켜야지 또. 어?
자, 시력 지키고 있자.
자, 끝까지 한번 지켜보자.
필요가 없다고!
가세요, 가세요.
아, 밥 먹는데 왜 여기를 따라오냐고.
아, 우리가 지켜줄게.
주일에는 좀 쉬자. 나도 혼자 있자고.
아니, 아무도 없다니까.
알겠어, 알겠어. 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어. 왜? 한 입만 더, 한 입만, 한 입만.
건강을 위해서 야채만 드립니다.
우리가
왜 뺏어 먹는 건데?
우리가 형 패스트푸드로부터 형 건강 지켜주잖아.
아, 이 형은 심지어 야채만 다 빼고 있어. 아니, 그만해.
건강 지켜주잖아.
아, 그만.
진짜.
아, 이 형 말로 안 하고 먹고 있어, 심지어.
야, 안 지킬 거야?
지켜드리고 있습니다.
내가 나 혼자 시킬 때부터 알아봤어. 안 시키더라고. 아니, 좀 걷다 안 보여. 안 보이죠?
학생 카메라 치워, 카메라.
가세요.
아, 우리는 아무도 안 신경 안 쓴다니까? 아, 그리고 선글라스가 뭐, 지금 날씨 봐봐. 어두운데 선글라스 끼고 있어.
형, 근데 이렇게 비 내리는데 미세먼지 심한데 마스크 안 써도 돼?
오늘 같은 날은 마스크.
자, 잡자.
나와! 아니,
자, 잡자. 잡자. 자,
아!
자, 먹자.
빨리 하는 숨을 쉬어야 되니까.
아니, 우리가 형 미세먼지로부터 지켜주잖아.
나 좀 내비둬 제발 진짜. 부닥에서 하는 걸로. 잠깐만, 근데 모든 걸 다 지켜준다고 했잖아. 내 통장 잔액도 지켜줄 수 있는 거 아니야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남자가 카드를 뽑았으면 계산을 해야지.
아, 이거 아니지, 이거는.
아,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가 형 자존심 지켜줄게.
아, 이건 지켜주는 게 아니잖아.
아, 잡아.
아니, 이거 예. 아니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분할로 해주세요.
봐봐.
우리가 다 지켜줄게.
밥을 먹는데 48,000원이 나와.
두 번 끼 48,000 정도면 싼 거 아니야?
아, 이게 무슨 나를 지켜주는 거야. 48,000원 나눠서 쓰라고 지금.
아, 난 몰라.
아니, 나 혼자 돈 다 썼잖아.
아니 그럼 형 여기 이제 가는 길에 바닥 미끄러우니까 더 지켜줄게.
아! 아 진짜! 누나, 눈뽕, 눈뽕! 아 진짜! 나한테 하지 마세요!